눈빛 바뀐 거.
표정 봐.
오, 약간 어, 표정이. 오, 넌 진짜 누구야? 우영이 열받게 한 사람 누구야?
엇갈렸어.
홍중이요.
엇갈렸어.
야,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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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썸nem으로 뽑았는데 이거.
이것도 엇갈리네요.
근데 나 저, 저거 보고 미안하긴 했어.
다 엇갈려.
제가 빨리 말할게요. 제가 미국 때였어요. 머리를 잘랐죠. 그 제가 이제 반깐 머리를 많이 했습니다. 미국에서 홍중이 저를 볼 때마다 왜 이렇게 잘생긴 머리를 하냐.
아, 맞아요, 맞아요.
어, 꼴 보기 싫다. 어, 왜 이렇게 잘생긴 척을 하냐 했어요. 근데 오늘 내 머리 그대로 똑같이 따라했어. <laughs> 이 양반 오늘 헤어 겨, 헤어 쌤한테 저 앉자마자 홍중아 무슨 머리 할 거야? 저 잘생긴 머리 해주세요.
할 말 없다.
해명 하십시오.
아니, 해명 우리 시간 없어서 못해.
아, 넘어갈게요.
넘어가.
네,
아 근데
넘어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알겠어 알겠어요.
우리 시간 없어. 아니
아, 아,
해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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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할게.
아니 우리 시간 없어.
해명 안 할게.
아니
아, 하면 안 돼요, 하면 안 돼요.
넘어갈게 넘어갈게.
아니 넘어가.
예.
아니 넘어가.
아니, 아니.
오늘 아이돌 라디오 디제이 했잖아.
아, 넘어가.
아이돌 라디오 디제이한테 잘생긴 머리 하고 싶었어.
넘어가.
알았어요. 그러면은 빠르게 해명 한번 해볼게요.
아니 오늘 이거 진짜 이거 디제이 한다 그래서 잘 보이고 싶어서 아 귀 빨개진 것 봐.
네. 아이. 아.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잘생긴 머리 해달라고 <laughs> 부탁드렸어요.